여러분 안녕하세요. 야단법선의 서치입니다. 오늘은 파이썬 멀티 프로세스에서 프로세스 간의 객체를 교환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는 queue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걸 살펴보기에 앞서 두 개의 프로세스를 만들 겁니다. 자, 프로세스를 만드는 방식은 다들 아시죠? 네, 일단은 multiprocess 모듈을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두 개의 함수를 만들 겁니다. 자, pro1 그리고 pro2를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어진 함수를 실제 프로세스로 만들어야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프로세스 multiprocessing의 프로세스 클래스의 타깃, 네, 이게 pro1, 네, 그리고 두 번째도 pro2 이렇게 하면, 네, 우리가 이제 두 개의 멀티 프로세스를 만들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프로세스 1과 프로세스 2를 모두 실행을 하면 각자 서로 간에는 데이터를 현재는 주고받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주고받게 하기 위해서 각각의 프로세스 함수가 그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용도로 사용하는 변수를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변수의 이름은 queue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args 인자를 써서 여기 이제 tuple로 queue를 이렇게 던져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네, 프로세스 1과 프로세스 2에 각각 queue라고 하는 인자를 이제 던져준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보면 현재 queue에는 빨간색 줄이 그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건 왜 그러냐? 우리가 현재 각각의 멀티 프로세스에 던져줄 객체 교환 수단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queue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multiprocessing에 queue라고 하는 클래스를 이렇게 초기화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초기화를 해줬으면 args에 넘겨준 queue를 q, e, u, e, u, e 이런 식으로 해서 통합, 네, 전체적인 이름을 다 써줍니다. 자, 이러면 이제 multiprocessing을 할 때 각각의 이제 시작이 되면 프로세스 1과 프로세스 2가 각각 이 queue를 이제 전달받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전달받았으면 이제 프로세스를 한번 실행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 1과 프로세스 모두 2 그 둘 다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 이 프로세스를 잘 보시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네, Queue라고 하는 인자만 전달받을 뿐이지 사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일을 할 수 있도록 네, 프로세스 1은 Queue에 그 데이터를 넣고요. 그 다음에 프로세스 2는 큐에서 데이터를 어떻게 한다? 네, 데이터를 빼낸다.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 넣고 한쪽에서 빼고 이렇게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됐으니까 이제는 여기서 이제 하나를 만들 수 있겠죠. while 네, true 그리고 queue에 네, 데이터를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데이터를 넣는 방법은 앞서서 우리가 thread 할 때 살펴본 것처럼 그냥 put이라고 하는 method를 사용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기에 네, 데이터를 뭐 1, 2, 3 이런 식으로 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만 주면 계속해서 루프가 반복되는 동안에는 1, 2, 3이나 값밖에 안 나올 거니까 뭔가 좀 비어있는 그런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이제 i라는 변수를 네, 하나 만들지 않고요. 네, 요거 대신에 그냥 for문을 사용해서 만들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range 그리고 대충 한 1000개까지만, 1000개는 아니고 한 100개까지만 넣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100개는 각각 이제 문자열 함수로 감싸서 예, 문자열로 이제 넣어줍니다. 이렇게 queue에. 자, 이렇게 넣어줬으면 될 텐데 사실 우리가 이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실행을 하긴 하지만 컴퓨터 CPU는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100은 거의 금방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차를 두고 들어가도록 sleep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앞선 강의에서도 아마 타임 모듈에서 가져다 쓴다 이렇게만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서는 그냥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우선은 그냥 sleep 0.5 하게 되면 0.5초마다 데이터를 쉬고 이제 데이터를 넣도록 이제 합니다. 자, 이렇게 타임 모듈에서 들고 오기만 하면 돼요. 자, 이러면 이제 프로세스 1이 시작이 되니까 큐에는 0부터 99까지 데이터가 순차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들어갔으면 프로세스 2에서도 이렇게 들어간 데이터를 빼내 와야 하겠죠. 자, 그걸 빼내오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if, 아, 이건 while로 해야 되겠네요. 네, while true, 네, while true로 해서 이제 무한 반복을 합니다. 자, 무한 반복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네, 아이템을 빼내옵니다. 어디서? Queue에서 빼내오는데 빼내오는 명령은 get입니다. 그래서 get에 아무것도 이제 제공하지 않고 이제 시작을 이제 명령을 내려주면 queue에 데이터가 있으면 그 데이터를 빼서 아이템이라는 변수에 넣어줍니다. 원래 이 get이라고 하는 method는 추가로 받는 인자가 더 있지만 그거는 여기서는 좀 생략을 하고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 데이터가 있으면, 당연히 있으면 뭔가 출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아이템이라고 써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끝까지 이 상태에서 이제 실행을 해보게 되면 화면상에 0부터 99까지가 두 개의 프로세스가 이제 서로 돌면서 이제 화면상에 출력해 주는 걸 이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실행을 이렇게 해보면 네, 0부터 순서적으로 계속 값이 출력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멀티프로세스의 queue라고 하는 그 객체 교환 수단을 사용을 하면 두 개의 프로세스가 메모리상에서 동작을 하면서도 queue라고 하는 애를 통해서 한쪽에선 데이터를 밀어넣고 한쪽에선 데이터를 빼고 네, 이런 형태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제 객체를 교환할 수 있다. 네, 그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파이썬 프로세스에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정말 가장 간단한 예제로 queue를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queue는 뒤에서 설명할 lock과 semaphore와 뭐 파이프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그 데이터 교환 수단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여러분이 들으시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